자, 오늘은 지난번에 올렸던 백룸에서 가장 위험한 레벨들 top ten part two 일 화의 뒤를 이어 이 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아하는 간식 하나 들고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보죠. 나가려면 용암 뭉덩이에 빠져야 되는 레벨과 정체불명의 존재가 사람들을 실종되게 하는 레벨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이전 영상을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빠커 공식 디스코드 서버는 언제나 새로운 멤버들을 환영합니다. 가끔씩 이벤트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수도 있으니 원하신다면 서버에 참여하세요. 백룸 삼십팔 레벨 접힘점은 영 레벨부터 삼십칠 레벨까지의 모든 레벨들을 하나로 짬뽕시켜놓은 복합 레벨입니다. 삼십팔 레벨은 백룸 자체의 특성에 따라 탄생한 레벨인데요. 여러 레벨들이 이어져 있는, 특히 초반 레벨들이 일렬로 연결되어 있는 백룸 특성상 레벨들 간의 교차 지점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러한 교차 지점들이 우연히 만나서 생겨난 레벨이 바로 삼십팔 레벨이랍니다. 이 레벨은 영 레벨부터 삼십칠 레벨까지의 물리적 특성도 복합적으로 지니고 있지만 해당 레벨들의 특수한 효과 또한 일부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 육 레벨의 절대적인 암흑이 삼십팔 레벨 곳곳에 퍼져 있고 삼십삼 레벨에서 발견할 수 있는 부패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십이 레벨의 고유 효과 때문에 삼십팔 레벨에서는 제대로 된 사진 찍기가 매우 힘들죠. 사진을 찍었다 하면 이런 식으로 왜곡되어 나온답니다. 절대적인 암흑의 경우 시야가 갑자기 차단되는 곳을 피하면 그만이지만 삼십삼 레벨의 고유적인 부패 효과는 꽤 위험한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출구를 찾으려면 레벨의 시작에서부터 어느 정도는 이동해야 하는데 이 부패 효과의 특성상 멀리 가면 갈수록 주변 환경이 위험해지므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출구를 찾지 못한다면 삼십팔 레벨에 영영 갇혀버릴 수도 있죠. 삼십팔 레벨에는 칠 레벨의 괴상한 중력작용 효과도 적용되는데 이 때문에 레벨의 특정 부분에서 중력의 방향이 갑자기 구십 도 틀어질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 중력의 방향이 바뀌면 그나마 낫겠지만 실내에서 실외로 걸어나가는 상황에서 중력이 틀어진다면 레벨에 들어온 사람들이 큰 부상을 입거나 심하면 낙사할 수도 있죠. 이 레벨은 크게 내부와 외부로 구성되는데 내부는 말 그대로 실내 공간을 뜻하고 외부도 말 그대로 실외 공간을 뜻합니다. 레벨의 내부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영 레벨부터 삼십칠 레벨까지의 레벨들 중에서 실내 공간을 특성으로 지니고 있는 레벨들의 특징을 몽땅 가지고 있죠. 레벨의 외부 또한 실외 공간을 특성으로 지니고 있는 레벨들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삼십팔 레벨이 영 레벨 및 비선형적 공간들을 지니고 있는 다른 레벨들의 특징을 포함하고 있는 바람에 레벨은 탐험하기 몹시 까다롭죠. 비선형적인 게 뭐냐? 공간이 현실의 물리법칙을 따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뭐 사실 이것보단 더 복잡한 개념이긴 한데 자세한 건 저도 잘 몰라서 어. 여튼 삼십팔 레벨은 비선형적이기 때문에 탐험하기가 매우 힘들죠. 이 말인즉슨 출구를 찾는 것도 매우 힘들다는 소리입니다.
삼십팔 레벨이 왜 그렇게 위험하냐면 영 레벨부터 삼십칠 레벨까지의 레벨들이 속에 가지고 있는 모든 entity들이 득실거리기 때문이죠. 백룸 곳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마일러들이나 사냥개들, 덜러들은 물론 구 레벨의 mangled와 심지어 동네 감시자들까지 있습니다. mangled와 동네 감시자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자면 mangled는 다리가 매우 긴 키다리 entity로 사람을 공격하는 적대적 entity이고, 동네 감시자 또한 사람을 공격하는 적대적 entity이죠. 동네 감시자들은 거대한 눈알처럼 생긴 녀석들인데 종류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당신을 죽이게 될 겁니다. 자세한 설명을 원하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밟혀 죽고 싶지 않으면 어서 탈출해야겠네요. 삼십팔 레벨은 영에서 삼십칠 레벨 중 어느 한 레벨을 거닐다 입장할 수 있으며 나갈 때도 똑같이 레벨을 거닐다 영에서 삼십칠 레벨 중 어느 한 레벨로 나갈 수 있습니다. 다만 거닐면서 죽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게 문제죠. 백룸의 육 레벨, 암전은 완전히 암흑에 잠겨있는 곳입니다. 어떠한 광원도 이 레벨 속에서는 작동하지 않죠. 이 레벨의 생존 난이도는 보류 중으로 레벨이 너무 어둡다 보니 제대로 된 탐사가 어두워지지 못했기 때문에 생존 난이도가 미정인 것입니다. 육 레벨에서는 말 그대로 한치 앞도 볼 수 없기 때문에 주변을 손으로 더듬어가며 이동해야 하죠. 사람들이 추정하건대 레벨은 끝없는 콘크리트 복도들로 이루어져 있는 듯합니다. 이 레벨은 완전히 깜깜한 것과 더불어 완전히 조용한데 방음실 정도의 무서움을 자랑하죠. 레벨 어딘가에 있는 또 다른 사람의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육 레벨에서는 자신의 바로 앞에서 발생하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이들의 소리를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합니다. 이러한 암흑과 고요함 때문인지 아니면 레벨 자체의 효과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레벨에 들어온 사람들은 심한 편집증 증세와 절망감, 긴장감을 겪게 되죠. 또한 금방이라도 폭주할 듯이 극도로 흥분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귀에 대고 속삭이는 것 같은 환청도 자주 들리게 되죠. 육 레벨은 아까도 말했지만 제대로 된 탐사가 진행되지 않아서 레벨의 구조가 명확히 드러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몇몇 사람들이 벽을 짚어가면서 얻은 데이터로 만들어진 지도 아닌 지도가 있긴 있죠. 육 레벨에는 제대로 된 기지 같은 건 없지만 세상에서 가장 조용한 방이라는 존재 여부가 확실치 않은 곳이 있고 흉내단이라는 이름의 소규모 공동체가 있습니다. 흉내단에는 육 레벨의 암흑에 적응한 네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그들이 들은 소리를 정확히 흉내낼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도 말이죠. 흉내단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상책이므로 만약 같은 소리가 반복해서 들린다면 곧장 도망가세요. 육 레벨은 오 레벨의 보일러실을 통해 들어올 수 있고 사 레벨의 오메가 기지 근처에 있는 입구를 통해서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육 레벨을 나가려면 계단을 찾아 칠 레벨로 가거나 다시 오 레벨로 들어가거나 크고 차가운 철제문을 열고 백이십구 레벨로 가거나 실수로 와이어에 걸려 넘어져서 육 점 일 레벨로 가면 되죠. 근데 오 레벨을 제외하면 싹 다 위험한 레벨들이네요. 육 레벨에는 어떤 entity들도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레벨에 들어가는 사람보다 레벨에서 나오는 사람이 훨씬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세요. 암흑과 고요 속에 장시간 있으면 어떤 사람이든 정신이 멀쩡할 수 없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극도로 긴장되고 흥분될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갑자기 어둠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엔티티인가? 사람인가? 그렇게 생각할 겨를도 없죠. 당신의 바로 앞에서 나는 소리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코앞에서 난 소리에 몹시 놀란 당신은 들고 있던 무기로 앞에 있던 무언가를 격하게 공격하죠. 앞에 있는 무언가도 놀란 듯 괴성을 지르고 당신을 강하게 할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서로를 찢어발길 것이죠. 이렇게 사람들끼리 서로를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 레벨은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위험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제외하곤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자, 오늘은 괴상한 레벨 하나와 으스스한 레벨 하나를 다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어느 레벨이 더 나은 것 같나요? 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전 그래도 삼십팔 레벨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두 레벨 모두 위험한 곳이지만 사람끼리 죽일 때까지 싸우게 되는 육 레벨보다는 엔티티한테 맞아 죽는 삼십팔 레벨이 차라리 낫다는 생각이죠. 아님 말고! 여튼 이상 빠커였습니다. 안녕!